딱 세워.
잠깐만. 나는 나는. 얼른 있어봐. 기다려.
어,
어, 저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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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끈 한 명 땡겨야 돼.
아니야, 저 끝에부터 풀어야 돼.
표, 표.
끝에부터.
나 어디로 가라고?
계속 옆으로 당기면서 가야 돼.
어?
백칠십이야, 나와.
나오라고?
끈, 끈 두 명이 땡겨야 돼.
어, 잠깐! 됐다.
수사님 저 나가요, 저쪽으로.
알았어, 잠깐만 나올 수가 없어.
어?
야, 야, 거기 다 도망가. 씨.
줄이, 줄이 다 풀려야 돼.
잠깐만.
발을 발 조심해. 발에 안 걸리게.
기영아,
니 그게 없어도 돼. 기 기석이한테 가도 돼.
기영아 일로 와, 일로.
이리 와. 조심해.
이거 두 명이 땡겨.
그물 안 걸리게.
가운데 땡겨, 가운데.
발에 발에 안 걸려야 돼.
여기 여기.
발에 걸리면 안 돼.
어우, 차가. 요거.
다 다 그 윤한테 가면 돼. 윤한테.
이차장님 그 폴대 잘 세우고 계세요.
아, 원래 폴 때는 야, 키 크고 좀 힘센 애가 잡는 거 아니야, 이거. 어째서 내가 잡았냐, 이거.
야, 기왕이 수영 못한다. 기왕이 수영 못해.
야, 그 좋아요. 더 좋아요.
어우, 씨, 얼었어, 얼었어.
걱정하여. 걱정.
너 얼었네.
야, 이거 땡기지 마, 씨.
또 파란다. 어떻게 해요?
아니, 그냥 이쪽으로.